Hola, 안녕하십니까? 이번 진로주간 프레젠테이션에서 고독하면서도 밝은 서어서문학자를 꿈꾸다라는 주제로 발표하게 된 인문대학교 서어서문학과 허준서라고 합니다. 발표 시작하기 앞서서 저의 발표의 목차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서론에서 진정한 진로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본론에서 저의 진로에 대한 소개, 고독하고 도덕적인 학자에 대해서, 밝게 소통하는 학자에 대해서, 그리고 저의 구체적인 도전들과 성공의 목표에 대해서 설명드린 후 결론으로 저의 현재 다짐에 대해서 설명드리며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이상적인 목표와 우리의 그보다 낮은 현실 사이의 괴리에 고통스러워합니다. 그런 이상에 가까워지기 위해서 우리는 목표를 설정하게 되고 이에 따라 어렸을 때부터 진로라는 단어 앞에 서게 됩니다. 이런 삶의 목표라는 진로 앞에서 우리는 열정적으로 거기를 향해 달려가며 갈망하기도 하고 혹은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서 낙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갈망하고 낙담하는 삶이 과연 행복한 삶일까요? 물론 인간이 감정적인 동물로서 아예 감정적으로 동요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진로라 함은 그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에게 감정적인 동요를 거세게 주지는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즉, 단적인 예시를 들어봤을 때 내가 오늘 바라는 진로가 내가 내후년에 봤을 때도 후회 없을 수 있는가? 라는 질문에 예라고 답변하는 그런 후회 없는 진로를 찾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후회 없는 진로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는 제가 존경하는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의 말을 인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위에 떠있는 밝게 빛나는 별과 내 안에 있는 도덕 법칙이 생각하면 할수록 감탄스럽고 경이롭다. 그의 말은 우리가 천부적으로 도덕적인 선의지 그리고 도덕 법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더해 우리의 부가적인 다른 능력들을 통해서 도덕성을 최대한으로 활용한 진로 및 직업을 설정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천부적으로 주어진 도덕적인 능력을 잘 활용하는 것이 야말로 행복할 수 있고 후회하지 않을 수 있는 진로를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왜 이렇게 도덕성에 집착을 하는 것일까요? 이는 바로 뉴스만 켜면 알 수 있는 우리 현대사회의 도덕성이 결여된 직업인들을 통해서 알 수 있었습니다.
한때 언론을 뜨겁게 다룬 의료진 파업 사태, 연예인의 형사법 위반 사건, 기업의 고객 개인정보 유출 사건 등만 보면 직업 윤리를 충실하게 여기지 않은 개인의 도덕성뿐만 아니라 직업 자체의 명예와 도덕성까지 실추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직업적으로 성공한 사람은 명예와 돈만 쫓으면서 자신의 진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직업과 진로를 진심으로 사랑해서 선택한 직업과 함께 본인까지 도덕적으로 성장하고 성공시킨 자라고 정의 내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성공의 기준의 관점에서 직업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성공한 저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바로 저는 고독하게 청렴하고 밝게 소통하는 서어서문학자가 꿈입니다. 과연 고독하면서도 밝은 서어서문학자라 하면 무엇일까요? 이것이 궁금하시다면 저를 본선 발표에서 뵐 수 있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